또 삶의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감독님께서도 앞서 말씀하셨듯이 살기 위해서는 항상 그런 어떤 어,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고 좀 여유 있는 마음을 유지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또한 외부 상황이 그렇게 치닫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더 아이러니하게 이 정수란 인물이 어, 조금은 좀 느슨하게 있어도 되겠다. 그것이 대비가 될수록 어, 그러한 어떤 고통과 그런 아픔들이 그 이 사고에 대해서 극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어, 느슨해지려고 유연해지려고 네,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감독님의 캐스팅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. 어떻게 이렇게 조합을 만들었을까 생각이 들었었고, 그 가운데에서 어, 감독님이 참 마음을 잘 전달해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두나 씨가 없는 제 분량을 찍을 때는 두나 씨 얘기를 많이 얘기를 해주고, 촬영을 어떻게 했다, 어, 두나 씨가 어떤 그때 어떤 감정이었다, 어떤 행동을 하더라, 어떻게 정수를 그리워하더라, 뭐 그런 것들을 계속 감독님께서 그 가운데서 잘 그런 마음들을 잘 전해주셨던 것 같고, 사실 뭐 저는 관, 관계란 거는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뭐 안 맞는 사람들하고 있으면 아무리 대화를 하고 어디 여행을 가도 이게 가까워지지, 가까워지거나 마음이 통하지 않는데, 정말 이게 딱 봤을 때 이게 마음이 딱 통하고 뭔가 잘 맞는 사람들은 굳이 그런 시간이 없어도 정말 문자 한 통만으로도 그런 마음이 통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나 운 좋게도 이번에는 달수 형, 그다음에 두나 씨 어떤 그러한 케이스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생각보다 어, 뭐 나쁘지 않았어요. 뭐 그 공간이 어, 또 계속 찍다 보니까 적응이 되더라고요. 네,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분진과 먼지와 그 정체불명의 가루들 때문에 어, 잔기침 정도 네, 진행이 되다가 제가 다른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듯이 폐씨티를 한번 찍어본 거, 네, 그거 말고는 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네, 근데 이게 세팅이 굉장히 정교해서 제 배우가 이제 제가 그 차 안에 들어가려고 하면 다시 문짝을 뜯고 돌을 다 세팅을 하고, 그래서 그것만 한 이삼십 분이 걸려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한번 밖으로 나오려면 그게 귀찮아서 어 그냥 차 안에 그냥 그대로 찌그러져 있었던 그 무료함 기다리면서, 예, 그거 말고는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.